자, 오늘은 교회 중요 절기 중에 하나인 우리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자, 우리 어, 해마다 제가 우리 추수감사절이면 우리 추수감사에 대해서 잠깐 우리 설명을 하는데 우리 다 알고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제가 추수감사 유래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자, 신앙의 자유를 찾아 우리 영국의 청교도들이 신대륙 가기 위해서 그들이 어, 오랫동안 어, 함께 모여서 일을 하고 돈을 모아서 배를 하나 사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배를 타고 그들이 그 작은 배를 타고 어, 미국으로 건너오게 되었습니다. 자, 신앙의 열정에 불타는 청교도들이었지만 어, 그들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미국으로 건너왔을 때, 자, 먹을 물과 양식이 부족하였습니다. 자, 육십오 일간의 항해가 굉장히 힘들었을 뿐만 아니라, 자, 그들에게, 그들을 꿈에 부풀게 했던 신대륙도, 어, 신대륙의 생활도 어, 만만치만은 않았습니다. 자, 신계, 신계, 신대륙에 도착했을 때는 겨울이었기 때문에, 자, 그들은 심한 식량난과 그리고 추위와 그다음에 영양실조 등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서, 어, 자, 백이 명 가운데 사십사 명이나 죽게 되어집니다. 남은 사람들도 질병에 시달리면서, 어, 굉장히 큰, 어, 어려움 가운데 처하게 되어집니다. 자, 그때 마침 좋은, 마음 좋은 인디언들을 만나서 그 인디언들에게 도움을 받게 되어지고, 자, 그, 그 인디언들이 옥수수 심는 법을 가르쳐 줘서, 어, 그들에게 농사 짓는 법을 배워서 옥수수를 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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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앗을 받아서 농사를 짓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천육백이십일 년, 어, 그들이 풍성한, 어, 수확을 거두게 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바로 그들이 감사하게 되어집니다. 자기들에게 친절을 베풀던 인디언들을 초청해서, 자, 함께, 예, 어, 먹고 마시며 즐겼던 것을 바로 첫 추수감사절로 우리 유래로 이렇게 우리가 이해가 되어집니다. 자, 그러다가 천육백이십삼 년 매사추세츠주에서 처음으로 추수감사절을 공식 절기로 선포하게 되어졌고, 그리고 천칠백팔십구 년에 바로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에 의해서 이를 전국적으로 지킬 것을 선포하게 되어집니다. 자, 이것이 미국의 추수감사절 유래고, 자, 우리나라는 추-, 어, 미국은 넷째 주 목요일을 추수감사절로 지키죠. 저희는 이제, 에, 추수감사절 조금 날짜가 미국하고 틀린데, 미국 선교사들이 처음 입국했던 날을 기억해서 십일월 셋째 수요일로 지키다가 그것이, 어, 시간이 지나면서 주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해마다 일 년에 한 번씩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지키게 되어지는데요. 자, 아, 이, 우리가 늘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할 것이지만, 그러나 특별히 오늘 추수감사절을, 어, 우리 지내면서 지난 한 해를 우리가 돌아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내 입술 가운데 감사의 말이 얼마나 있었는가? 내가 지금 오늘 하루도 감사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살아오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함을 드릴 수 있는가? 우리 함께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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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이게 감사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얼마나 행복이고 귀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감사하는 자로 살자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모두가 우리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그, 아, 매일매일 삶 속에서 우리 감사하는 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미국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는 한 부인이 신문에 이런 광고를 냈습니다. 내 남편은 쉬는 날만 되면 사냥이나 낚시를 떠-, 떠납니다. 내게 남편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너무너무 화가 나서 못 살겠습니다. 그래서 내 남편을 사가시는 분에게 사냥기구와 낚시도구를 덤으로 드리겠습니다. 라고 광고를 냈습니다. 네. 자, 그런데, 어, 광고를 낸 지 얼마 안 돼서 육십 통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육십 통의 편지를 받았는데 그 편지 육십 통 중에 한 사람도 남편을 사겠다는 편지는 하나도 없고 그 육십 통들이 대부분 질책하는 편지였습니다. 자, 뭐라고 했느냐? 어떤 분이 얘기합니다. 어? 당신 남편 있는 것을 감사하라. 나는 남편이 일찍 죽어서 혼자 사는데 얼마나 외로운지 모른다. 어? 남편 있는 것을 감사하라 그럽니다. 또 어떤 분도 이렇게 썼습니다. 어? 남편이, 남편이 병원에 가지 않고 건강하게 낚시터나 사냥 다니는 걸 감사하라 그럽니다. 자기 남편은 오랫동안 지금 병상에 있는데, 어? 그 간호하는데 너무 지쳤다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못하고 병원에 누워서 입원해 있는데 얼마나 힘든지 모른답니다. 남편이 건강한 것만 해도 감사하라 이렇게 썼습니다. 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감사하라 감사하라 하면서 그런 충고를 줍니다. 자, 그런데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무엇을, 아, 얘기해주고 있습니까? 모든 것이 다 갖추어진 다음에 감사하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지금 있는 것을 놓고 먼저 감사하라 하는 것입니다. 어?
아멘.
자, 내가 뭐, 내가, 이, 내가 모든 것을 다 갖춘 다음에 감사하는 것, 이건 진정한 감사가 아닙니다. 어? 자, 청교도들이 처음에 농사를 짓고 감사합니다. 풍성한 수확을 거뒀다고 하지만 여기가 처음에 도착해서 배고픈 가운데 속에서 볼 때 풍성한 수확이지 많은 것이 부족합니다. 근데도 그들이 하나님께 감사를 먼저 드립니다. 어? 모든 것이 다 있기 때문에 감사한 것이 아니라, 어? 지금 있는 그것에서 그들이 감사를 먼저 드리게 되어집니다. 자, 감사와 불평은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무엇이냐? 하면 할수록 커진다는 것입니다. 감사도 하면 하면, 하면 할수록 점점 내가 감사가 커지게 되어집니다. 불평도 마찬가지입니다. 불평하면 불평할수록 자꾸 더 불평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 가운데 불평하는 사람은요, 평생 불평합니다. 그들은 그, 그 자기의 생각이, 의식이 바뀌기 전에는요, 평생 불평합니다. 또 감사하는 사람은 평생 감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는, 우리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자, 우리는 결단을 해야 합니다. 내가 감사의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가, 불평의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가? 어? 우리 결단해야 합니다. 내가 결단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자꾸 세상 가운데 나도 모르게 불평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세상을 보십시오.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얼마나 있습니까? 여러분이 마음 놓고 계획하고 저, 저, 한다고 해서 내 뜻대로 내 원대로 생각대로 되어지는 것이 몇 개나 있습니까? 사실 별로 없어요. 대부분요, 내 뜻대로 잘 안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세상 보면서 자꾸 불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감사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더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이 될 것인가 불평하는 사람이 될 것인가는 저와 여러분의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다 감사의 사람으로 살겠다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우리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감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합니다. 예, 우리가 왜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냐면 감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자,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감사하게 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 자, 우리가 또 시편 백사 편 사 절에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전에 들어가서 그의 감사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궁전에 들어가서 감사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우리는 늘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자, 출애굽기에 보면 두 번의 어, 절기가 나옵니다. 자, 첫 번째 맥추절입니다. 자, 맥추절은 아, 이 보리 수확을, 아, 보리가, 보리를 수확했을 때, 첫 번째 보리를 수확했을 때 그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가 맥추절입니다. 자, 유월절 다음 날부터 칠 주, 그러니까 사십구 일에 유월절 다, 유월절이 지나고 사십구 일에 지나, 사십구 일이 지났을 때 지키는 절기가 맥추절입니다. 자, 그래서 오순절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칠칠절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수장절이 있습니다. 수장절은 다른 말로 초막절, 장막절이라고 얘기하는데 오늘날 우리가, 어, 드려지는 추수감사절이 여기에서 유래되어집니다. 자, 이 초막절, 장막절은 바로 그들이 광야에서 나와서, 어, 장막을 치면서 살았던 것을, 어, 기억하면서, 아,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절기입니다. 자, 이때는요, 이제 모든 추수가 다 끝난 때입니다. 그래서 추수, 추수가 다 끝나서, 자, 추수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감, 아, 감사로 드리는 절기가 바로 이, 어, 수장절, 장막절이 되어집니다.
자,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요, 농사를 짓는 농부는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매일같이, 예, 먹고 있는, 우리가 곡식을 먹습니다. 우리가 먹는 그 모든 것들이 누군가 땀 흘려 애쓰고 수고한 것입니다. 자, 그러나 그 누군가 땀 흘려 수고한 것이지만 그, 그, 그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갑니다. 감사할 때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고, 감사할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로 함께 따르겠습니다. 감사는 영육간에 강건한 복이 임하게 합니다.
감사는 영육간에 강건한 복이 임하게 합니다.
자, 우리 건강한 것도 복이에요. 그렇죠? 건강한 것도 복이고, 어? 자, 또 우리가 영적으로 또 육신적으로도 강건해야 합니다. 육신은 건강한데 영적으로 연약한 자가 되지 말고, 또 영적으로는 또, 어, 어, 굳센데 육신적으로 약한 자가 되지 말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 영육간에 강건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감사는요, 영육간에 강건하게 만드는 바로 비타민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늘 감사할 때 우리 영육간에 강건한 복이 임하게 되어집니다. 물론 우리가 하루하루 날, 아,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육신이 연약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어? 나이가 들면서 육신이 연약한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어? 그렇지만 육신이 약한 건 없지만 건강하게 살다가 정말 시름시름 앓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살다가 천국 가는 것이 복입니다. 어? 자, 우리가 우리가, 어, 어, 나이가 들면 자꾸 정신적으로도 약해집니다. 정신적으로 약해져서, 어, 예전에는 신앙생활 그렇게 잘하던 분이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하고 나이 들어 실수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나이가 들어도, 어, 정신이 맑아지고 영적으로도 굳센 사람이 되어서 주 앞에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성도에게, 어, 칭찬받고 인정받으며, 어, 천국 가는 것이 큰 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 모든 것이 우리 감사할 때 바로 영육간에 복이 임하게 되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자, 기도 인생이라는 책을 쓰셨던 류태원 장로님의 간증입니다. 자, 그분이 그 책에 보면 이런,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 그가 어렸을 때, 자, 거리에서 쓰레기통을 뒤지며 먹을 것을 해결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새벽에는 교회 나가서 기도하고, 아침과 낮에는 미군 부대 가서 일하고, 밤에는 공부하는 생활을 합니다. 무려 십삼 년 동안이나 그런 반복된 생활하면서 굉장히 힘들게 힘들게 아, 살았습니다. 어, 너무너무 힘들어서, 어, 정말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하도 악착같이 일하고 공부하고 새벽에 교회 가서 기도하고, 어, 막, 어, 아침에, 어, 어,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저녁 때는 또 학교 가고 그런 시간을 십삼 년 동안 하면서 그가 공부를 하고, 어, 그, 하나님의 크게 큰 축복 가운데 큰 인물이 되었는데, 자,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가 매일같이 일기를 썼답니다. 매일같이 일기를 쓴데 자기 일기장에 하루도 빠짐없이 십삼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쓴 단어가 있답니다. 그게 무엇이냐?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자, 그, 그가 왜, 그가 새벽에 기도할 수, 예, 기도할 수 있, 있어서, 어? 기도가 감사합니다. 자, 내가 일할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어? 공부할 수 있도록, 어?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죽지 않고 살아있어서 미래를 계획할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아멘.
그는 늘 이렇게 십삼 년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지 않고 일기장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 십삼 년의 시간은, 어? 쇳덩이 같은 나를 하나님이 도구로 만드는 시간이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 한 조각의 쇳덩어리가 있습니다. 이 한 조각의 쇳덩어리는요, 아무 쓸모가 없어요. 그러나 대장장이가 이것을 불에다가, 불에다 달구고 막 쳐서 만듭니다. 망치를 만들기도 합니다. 어, 농부가 짓는 홈이라 낫을 만들기도 합니다. 무사가 쓰는 칼을 만들기도 합니다. 자, 무어, 아, 이, 이 하나의 쇳덩어리가, 쇳덩어리를 있을 때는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그냥 쇳덩, 무거운 쇳덩어리입니다. 그러나 대장장이가 그것을 망치로 치고 치고 달리고 불에 달구고 해서, 어, 검을 만들기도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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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어, 농기구를 만들기도 하고, 목수가 쓰는 망치를 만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만듭니다. 자, 이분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십삼 년의 시간은 내가 쇳덩이 같은 나를 하나님께서, 어? 쓰실 도구로 만드는 시간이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 나를 사용하시고자, 나는 쇳덩이인데 쇳덩이는 그냥 사용할 수 없으니 하나님 나를 단련시키는 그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저를 더 뜨겁게 달궈 주옵소서. 저를 더 두드려 주시옵소서. 어? 더 세게 두들겨 주옵소서. 그래요, 하나님, 하나님 앞에 합당한 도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정말 멋진 그 기도 아닙니까? 어, 저도 그, 그, 그 얘기 들으면서 너무 너무 눈물이 나더라고요. 나를 더 달궈. 우리는 고통이 오면요, 우리는 너무 힘든 시간이 오면 하나님, 이 시, 여기서 나를 벗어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어? 나를, 나를, 나를 이 힘든 환경에서 나를 이끌어 주세요. 우리는 그렇게 고백할 텐데, 하나님 나를 더 달궈 주옵소서. 나를 더 두들겨 주세요. 더 세게 두들겨 주세요. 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도구가 되게 도구를 만들어 주세요. 어? 아, 이게 말이 쉽지. 예? 이, 그, 그, 그런 환경 속에서 이런 기도를 드린다는 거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이분이요, 어, 처음부터 이런 큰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에 이를 악물고 성도 관리하고 막 일하고 새벽에 그 새벽 기도를 나갑니다. 너무 힘듭니다. 저녁 때가 학교 가서 야간 수업을 받으려면 막 졸음이 옵니다. 어? 아, 하루 종일 일하고 새벽에 기도하고 하루 종일 일하니 피곤할 수밖에요. 그래서 중간에 아유 내가 새벽 기도를 그만두려나 그만두겠다 막 그런 마음 드는데, 자꾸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새 힘을 주시고, 어? 그리고 어느 순간인가 자기도 모르게 시, 어? 어, 어느 순간인가 그 고난, 그 고난이 힘들지 않더랍니다. 오히려 그 고난 속에서 그 고난을 통과하고 나면 하나님이 나를 더 크게 사용하실 것을 알기 때문에 그 고난 속에서 그 고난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얘기합니다. 감사가 나를 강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나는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어? 나는, 나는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그냥 정신적으로 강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내가 매일매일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했더니 하나님이 나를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강한 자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어? 강한 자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새벽에, 새벽에 가서 교회 가서 기도하고 하루 종일 일해도 어느 시간인가부터 저희 때 수업을 듣는데 정신이 말짱합니다. 어? 어, 선생님이 가르친 것이 귀에 쏙쏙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감사했더니 하나님이 그를 강건한 자로 만들어 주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감사는요, 우리 영육간의 강건한 복을 임하게 되어집니다.
아멘.
날마다 날마다 감사하며 우리 영육간의 강건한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 세 번째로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감사는 더욱 풍성한 복을 받게 합니다.
감사는 더욱 풍성한 복을 받게 합니다.
네, 우리 감사할 때 더 풍성한 것을 받게 되어집니다. 자, 우리가 감사하면 하나님께 더 많은 것을, 더 큰 것을, 더 생각지 못한 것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자, 예수님, 우리 어, 요한복음에 보면, 자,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변에 건너가실 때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예수님 곁으로 모여들게 되었습니다. 자, 그들이 어, 해가 질 때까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그 해가 질 때쯤 되어서 저녁 무렵이 되어서 자, 무엇인가 먹을 것을 그들에게 주어야만 했습니다. 자, 그것은 빈들이었고 남자만 약 오천 명이었다라고 성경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전에 아무 준비도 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자, 그 많은 사람들을 먹일 만한 식량을 구할 수도 없고 또 그 식량을 살, 구할 데가 있다 할지라도 그 식량을 살 수 있는 돈도 없습니다. 자, 그랬을 때, 자, 한 소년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예수 앞에 내어놓게 되었습니다. 자, 요한복음 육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자, 그 한 어린아이 도시락을 예수님이 축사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 혼자 드시는 건 아닙니다. 그 작은 도시락을 가지고 남자만 오천 명이 넘게 함께 나눠 먹겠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 여기서 축사했다는 것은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아, 자, 아니, 입이 몇 개인데, 입이, 남자만, 성인 남자만 입이 오천 개가 넘는데 그 작은 도시락 갖고 뭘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가정에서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랬더니 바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남자만 오천 명이 먹고도 열두 방, 열두 바구니가 남게 되었습니다. 이건 기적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어? 감사했더니 놀라운 일들이, 예? 그런 풍성한 은혜가 임하게 되었더라 하는 것입니다. 자, 이 그렇습니다. 감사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아이, 그건 예수님이니까 그렇게 하죠. 아이, 우리가, 아이, 우리 같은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예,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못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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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고, 먹일 수가 없습니다. 물론 주님이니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감사하게 되었으면 그 감사는요, 우리를 변화시켜 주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미국 뉴스 프로그램 인사이드 에이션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거기 진행자로 데보라 노비라는 분이 있는데, 자, 그분이 이런 책을 썼습니다. 영 점 삼 초의 기적, 감사의 힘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거는 영 점 삼 초밖에 안 걸린다는 겁니다. 어? 모르겠어요. 그분은 말을 빨리 하신 것 같아요. 아마 방송인이니까. 어? 말을 느리게 하신 분들은 뭐 한 일 초, 이 초 걸리겠죠. 어쨌든 간에 영 점 삼 초의 기적, 감사, thank you. 뭐 이거, 어, 영어는 더 짧네요. 근데 뭐 이렇게 그냥 영 점 삼 초인데 이 감사에게 놀라운 힘이 있다는 겁니다. 이 영 점 삼 초의 감사 한마디가 기적을 불러일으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기적을 일으킨 인물 중을 소개하는데 월 톰슨이라는 인물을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자, 월 톰슨이라는 인물은 그냥 평범한 사람입니다. 어? 자, 그냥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공부하기 싫어서 대학도 안 간 그런 청년입니다. 그렇다고 일하기도 싫습니다. 공부하기도 싫고 일하기도 싫고 그냥 노는 것이 재밌는 청년입니다. 그래서 백수 건달로 지내고 있는 청년이었습니다. 어느 날 또 그냥 백수 건달로 슬 동네 한 바퀴를 도는데 어, 누가 멋진 오토바이를 타고 휙 지나가는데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습니다. 오토바이를 타고 확 지나가는데 너무너무 멋있게 보입니다. 야, 나도 저 오토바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오토바이, 오토바이 가게 가서 이, 이런 오토바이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예, 얼마입니다. 근데 이분은 백수건달이니까 어, 오토바이 살 만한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야, 내가 오토바이 내가 사야겠다. 나도 오토바이에서 팍 멋있게 폼을 잡고 촥 그냥 푹 한번, 한번 달려봐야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도 젊었을 때 다 그런 생각 해보지 않았습니까? 어? 아유, 며칠 전에요. 어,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어, 어디서 누가 외국가 머리를 갖다가 파랗게 물들였더라고요. 우리 사모님입니다. 아유, 저거, 아니, 머리를 왜 저렇게 파랗게 물들이려고 그래요? 그랬어요. 아, 나도 젊었으면 나도 저러고 싶었어. 아, 내가 저도 젊었으면요. 제가 젊었을 때 제가 신학교 안 갔으면 저도 머리를 노랗게, 파랗게 한번 물들이고 싶어요. 어, 그냥, 아, 그러면서, 아, 이거 그냥 화려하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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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막, 어, 그런 이런 꽁무니 같은 그 와이셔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런 거. 아, 제가 교회, 신학교 다닐 때 한번 교회에서 호랑나비 그 까미사를 한번 탁 입고 갔더니, 아, 난리가 났어요. 아니, 무슨 뭐 밤무대 왔냐고. 아니, 무슨 그런 옷이 있냐고. 그래서 저도 한번 그런 거 한번 하고, 하고 싶었어요. 어, 뭐 지금은 못하지만 머리도 한번 쫙 파랗게 한번 탁 물들이고 한번, 한번 이런. 어. 그래서 아, 그게 어떠냐고. 아니, 아니, 아, 뭐 남들 눈, 눈, 눈 보고 남들 눈치 볼 거 뭐 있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한번 멋지게 한번 살아보는 것이지. 자, 근데 이 청년도 그래서 내가 한번 멋지게 오토바이 타고 한번 멋지게 폼 잡아보랴. 그래서 어, 레스토랑에 취직을 했습니다. 레스토랑에 취직을 해서 열심히 일해가지고 이제 월급을 모아서 몇 달 월급 모아서 내가 그 오토바이를 사야지. 근데 평소에 일을 안 하던 청년이 또 일하기 싫고 놀기 좋아하는 청년이 식당에서 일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어? 그냥 하루 종일 서빙을 해야 되는데 손님 중에 착한 손님도 있지만 아, 진상 손님도 많습니다. 식당이 왜 이렇게 지저분하냐? 어, 왜 서비스가 형편없느냐? 어? 왜 음식이 맛이 없느냐? 아, 불평하는 손님들이, 손님들 때문에 아, 평소에 일을 안 하던 이 청년이 마음이 많이 상합니다. 아이고, 내가 그만둬야겠다. 어? 이건 나하고 적성이 안 맞는 보다. 어? 나는 식당에서 일할 사람이 아니야. 어? 그런데 자꾸 그냥 오토바이가 왔다 갔다 해서 내가 조금만 참자, 조금만 참자. 내가 몇 달을 내가 참아서 저 오토바이 사면 내가 당장 오토바이 사는 그날로 내가 이 식당 그만두리라. 아, 그런 결심을 하고 아, 이제 버팁니다. 근데 어느 날 식당 지배인이 식당 종업원들 다 불러놓고 이제 어, 이야기를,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뭐라고 얘기하냐? 어, 식당 손님들한테 무조건 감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조건 감사라고. 어? 저희 식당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음식을 드셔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조건 손님에게 감사라, 감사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뭐라고 하냐면, 어? 여러분들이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진다면 반드시 인생 가운데 성공하는 사람이 되어질 것입니다. 근데 그 말이, 예? 처음에 지배인이 감사하는 사람이 되라, 우리 식당을 찾아서 감사합니다, 음식을 맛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런 얘기 할 때는 별로 귀에 안 들어왔는데, 아, 지가 해보라 그러지. 예? 아니, 그 진상 손님한테 무슨 감사하는 소리가 나와. 뭐, 그, 근데 갑자기 감사하는 자가 되어진다면, 정말 마음에서 진심으로 내가 감사하는 자가 되어진다면 당신은 인생의 성공자가 되어질 겁니다. 그 말이 갑작스럽게 귀에 탁 박혀 들어갑니다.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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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이 굉장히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월 톰슨이라는 청년이, 그래, 내가 한번 감사하는 자가 돼야지. 나도 이렇게 살 수 없지. 나도 언제까지나 이렇게 빈둥빈둥하게 살 수는 없지. 한번 내가 감사하는 자가 되자. 그래서 그때부터 막 연습을 합니다. 아침이 되면 어, 식당 문을 열기 전에 거울 앞에 서가지고 감사합니다. 웃으면서 감사합니다. 손님 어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저희 식당을 찾아주니 감사합니다. 어? 무엇을 드시겠습니까? 뭐 이런 자꾸 연습을 합니다. 어. 근데 연습하는데 이게 생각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내가 감사합니다 할 때 손님도 같이 웃어주면 아, 얼마나 쉽겠어요. 어? 어? 오늘 좋은, 오늘 좋은 시간입니다. 어? 날씨가 좋죠? 뭐 우중충한데 뭐 날씨가 좋다 그래? 어, 이러면 얘기가 안 되잖아요. 어? 근데 이분이 굉장히 노력을 해가지고 계속 계속 했습니다. 처음에 몇 달 동안은 아무 성과가 없었습니다. 근데 몇 달이 지나고 나니까 손님들에게 소문이 났습니다. 어, 그 식당에 월 톰슨한테 참 서비스가 좋아. 아주 굉장히 친절해. 아, 사람의 인상이 좋아. 어, 그 손님들이 어, 점점 서비스가 좋다해서 어, 어, 식당을 찾아오게 되어지고 팁도 점점 두둑하게 되어집니다. 손님들이 가면서 팁을, 어, 팁을 주는데 점점 팁도 많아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뭐, 예, 예, 점점 사람들이 인정받게 되어지고 그 레스토랑에서 어? 바로 레스토랑에서 가장 친절한 종으로 어? 월 톰슨이 뽑히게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오토바이를 타는 것이 소원이었던 이 청년들의 마음, 이 마음속에 변화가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내가 이제 오토바이를 탈 것이 아니라 내가 좀 더 공부를 해서 내가 좀 더 큰 사람이 되어야겠다. 어? 그래서 야간 대학, 야간 대학을 다닙니다. 어? 야간 대학을 진학해서 경영학을 공부하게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그가 늘 그렇게 감사했더니 그냥 식당에서 서빙하던 그 사람이 어느 날 부재인이, 부지배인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지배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큰 기업을 운영하는 사장이 되었습니다. 젊은 청년, 젊었을 때는 오토바이를 타는 것이 소원했던 이 사람이 이제는 자가용 비행기를 타고 다니면서 바로 어, 사업을 이끄는 자가 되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어, 인사이드 오디션의 미국 프로그램에서 소개된 어, 이야기입니다. 이 월 톰슨이라는 사람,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내게 특별한 것이 있지는 않습니다. 나는 젊었을 때 공부하기가 그렇게 싫었습니다. 일하는 것도 싫었습니다. 내일에 대한 꿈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내가 일하는 식당 어, 지배인님이 예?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러면 내가 인생의 성공자가 되리라 하는 그 말이 내 마음에 확 다가왔습니다. 저는 그때부터 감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어떤 시간 속에도 감사하려고 했었습니다. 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힘들 때도 너무 많았습니다. 어려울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항상 저는요, 감사를 잊지 않았습니다. 어? 어떤 형편에도 감사, 감사를 잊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모든 것이 다 좋아졌습니다. 모든 것이 다 좋아지고 하나님께 더 풍성한 은혜를 내게 허락하여 주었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이런, 어, 어, 우리, 어, 이런 분들의 간증이 아니라 할지라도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어? 자, 우리는 항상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어? 자, 우리가 늘 날마다 날마다 감사하면서 어, 인생이 내 뜻대로 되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계획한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할지라도, 지금 내 생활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